해봐. 그 다음에
응,
뭐야, 뭐 하는 거야?
다도를 어떻게 시작하겠습니다.
다들 시작했습니다.
응,
아니, 너네들 해야지.
다도 우리 시작. 이거는 빨리 아 똑바로 안 돼. 뜨거운 거니까.
조정부터 다들 시작하겠습니다.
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앉아야 돼? 이렇게
조정 이렇게 조정부터 이거 척
이렇게 이렇게 앉으래. 이거 놔두고 이것도 놔두고 자
응,
아, 아니야, 이걸 쫙 피도.
선생님 말씀 들어야지. 어, 쫙 펴고
응?
응.
어.
아, 이거 빼고
해.
빨리 해.
다들 치다 타됩니다. <coughs> 그럼 다들 치다 타집주 해야지.
아 알려줘. 알았어 시작.
다 다들 치다 치다 하집주 해야지.
알았어 시작. 다도를 시작하겠습니다.
다들 시작해집니다.
어 그냥 먹으면 돼? 어떻게 안
먹어 먹어 먹어.
어, 어떻게 먼저 먹어야 돼? 두 손으로 잡아야 돼?
도동을 모두 이렇게
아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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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 빨리 먹어요.
야, 안
그다음
입도 가리고 먹어요.
남자들 이렇게
아 남자들 입도 가리고 빨리 밥 먹어야 돼.
여자친구들 아,
빨리 먹어야 돼.
찌, 아버지하고
빨리 먹는 거야.
그 다음에 이거 먹는 거야?
뚝뚝뚝뚝
이거 연우도 두 손으로 이렇게 카카오 이, 이, 어.
안 따가워 안 따가워
손 받쳐야지, 한 손으로.
아, 손 이거 봐봐 이렇게 받치는 응.
야,
이렇게 아니야 이렇게요?
성화문양, 성화문양 받쳐. 받쳐, 이렇게.
음 이렇게요?
밑에 하나 손 받쳐야지.
아니 못해요
받쳐야지, 손 이렇게.
손을 이렇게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으로
엄지 엄지 돋아야지 뒤로 놔야지
엄지손가락 뒤로 가게 이렇게 잡.
음.
이렇게
어, 어. 자,
나는 세 번은 맞습니다.
네, 세 번의 마십니다. 세 번의 마시대, 세 번에.
네.
음.
그거 모두 되는 일이야.
저 흘려, 똑바로 해. 연우 똑바로 해.
아우, 너무 많은데? 세 번을 먹게?
그러게, 조금 줄걸.
응,
아,
아직 다 모은 사람이 어 아직 다 모은 사람이 여기에다 더 놓으세요.
응, 응, 응.
다 먹었다.
덜어준다고? 그런 게 어딨어? 이런 다도가 어딨어? 이런 양의 다도가 다 먹은 사람이 한테 덜어주라고?
다 먹었다 했네.
이거는 좀 아니다.
야, 이거 바로 공양이야, 뭐야?
응. 아니, 그러니까는, 딴 데 먹은 남은 거를
다 먹어요.
음, 음, 음,
옆에 그릇에다가 덜어라 뭐 이러는 건가 봐.
아, 이게 바로 공양이야?
음.
음,
어.
어?
음,
니네 먹다 남은 거 내가 설거지 하는데.
빵도 먹는 거래.
빵 빨리 먹어야 돼.
음,
응.
저 먹기 싫은 거.
음.
다 먹어?
뭐?
응, 근데 너는 이거 따뜻하게 먹어야 돼.
응, 응, 한 입.
한 입만. 코코아, 초코우유.
와, 나, 나, 막았다, 나.
초코차야, 초코우유. 초코우유 먹는 초코차.